안녕하십니까? 네, 여기 엉겅퀴들이 모여서 자라고 있습니다. 네, 아주 잘 자랐습니다. 네, 엉겅퀴 중에서도 지느러미 엉겅퀴입니다. 네, 우리나라에는 10여 종이 훨씬 넘는 엉겅퀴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곤드레라 불리는 고려 엉겅퀴를 약재로 쓰지 않고요. 나머지는 다 약재로 이용합니다. 특히 한국의 엉겅퀴가 약효가 좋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네, 뿌리를 캐봤는데 아주 연합니다. 약재뿐 아니라 생무침 같은 식용으로 이용해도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엉겅퀴는 특히 간에 좋습니다. 간이 건강해지고요. 또 달인물이나 생즙을 마시는 정력제라 부를 만큼 강정의 효과도 탁월합니다. 거기다가 독성이 전혀 없고요. 오래 먹어도 무방합니다. 네, 일반 엉겅퀴는 대계라는 약재로 쓰고요. 성질이 찹니다. 이 지느러미 엉겅퀴는 비렴이라 하고요. 성질이 평합니다. 모두 독성이 없습니다. 네, 뿌리부터 줄기, 잎, 꽃까지 전초를 약재 또는 식용으로 이용합니다. 말씀드렸지만 엉겅퀴는 모두 간에 좋습니다. 독일의 마커라는 학자가 엉겅퀴가 간과 담낭질환, 황달에 뛰어난 효과가 있다고 논문을 발표를 했고요. 그 후에 세계적으로 간질환 치료제로 유명해졌습니다. 그러나 과거부터도 간경화, 황달, 간염 같은 간질환 치료에 써온 약재입니다. 네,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고요. 몸속에 뭉친 피를 풀어줍니다. 또 혈압을 낮춥니다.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같은 각종 혈관질환에 좋습니다. 혈을 보하며 정을 보탬으로 몸을 튼튼하게 하고요. 정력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암과 염증에 좋은 약재로 특히 유방암에 좋은 것으로 알려졌고요. 요로 감염증, 피부염 등 각종 염증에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거품작용으로 퇴행성 관절염, 류머티스 관절염에 좋습니다. 다리가 시리고 무거우면서 아픈 증상을 치료합니다. 네, 몸속의 출혈 증상을 멎게 하는데도 좋은 약재고요. 또 폐결핵, 임파선 결핵 등 결핵에 효과가 있습니다. 또 해독작용이 뛰어나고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네, 요즘 뿌리부터 지상부 전체를 나물이나 생즙을 내먹어도 아주 좋고요. 말려서 보관하면서 적당량을 차로 마셔도 좋습니다. 오늘 지느러미 엉겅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